덧셈과 뺄셈 이. 개념 다지기 문제입니다. 빈칸을 알맞게 채우며 계산해보세요 라고 했는데요. 세 수의 덧셈 어떻게 계산한다? 앞에 두 수를 더하고 그리고 나서 맨 뒤에 있는 수를 더하면 된다 라고 했지요. 자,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오 어떻게 계산하자? 앞에 두 수를 더해요. 거기에다가 맨 뒤에 있는 수를 더하니까 구. 따라서 요 세 수의 덧셈은 구가 되고요. 그렇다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은요. 앞에 두 수를 더해서 삼, 거기에다가 삼을 더하니까 육으로 아, 요 세 수의 합은 육이 되는 거구나. 자, 이번에는요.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이니까 앞에 두 수를 먼저 더하세요. 그러면 얼마? 오. 거기에다가 이를 더 더하니까 오 더하기 이를 해서 칠로 세 수의 덧셈은 칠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이인데요. 얘를요, 이번에는요, 세로셈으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더하고 또 더하니까 그렇지. 더하고 또 더하니까 세로셈으로 쓰면은 이렇게 두 번으로 써야겠죠. 먼저 계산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으로 이 더하기 오예요. 그러면 칠인데 여기에다가 이를 또 더하는 거니까 칠에다가요 이를 더한다. 그래서 얼마? 구가 되는 거니까 아, 요 세 수의 합은 구가 되는구나. 요렇게 쓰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인데요. 어떻게 하자? 앞에 있는 두 수를 먼저 더해요. 그러니까 삼 더하기 삼, 육. 여기에다가 여기 삼을 더하는 거죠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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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육에다가 삼을 더하니까 구로 아, 세 수의 합은 구가 되겠다. 요렇게 빈칸을 채우면 되겠습니다. 세 수의 덧셈은요. 앞에 두 수 더하고 뒤에 있는 수를 또 더한다는 거. 그래서 세로셈으로 쓰면은요. 요렇게 세로셈 두 번으로 나누어서 계산을 하면은 돼요. 아셨죠?